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자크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자크는 어머니와 함께 작은 집에서 살았지만 그들의 삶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자크의 아버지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셔서 어머니와 자크는 작은 채소밭을 가꾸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자크는 마을 시장으로 나가 옥수수 몇 자루를 팔고 돌아오는 길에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습니다. 할아버지는 자크에게 매우 희귀한 콩 몇 알을 보여주며 그것을 사면 인생이 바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크는 처음에는 할아버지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엄청난 호기심에 사로잡혀 결국 모든 옥수수를 콩과 바꾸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 자크의 어머니는 그가 콩을 가져온 것을 보고 크게 화를 냈습니다. 이 콩으로 빈곤에서 벗어나게 할 거라고 허튼 소리 하지 말거라. 하지만 자크는 어머니를 설득하며 그 콩을 부엌의 한 구석에 심었습니다. 그날 밤 자크는 너무도 기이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꿈속에서 콩나무가 하늘을 찌를 정도로 빠르게 자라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자크는 부엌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콩나무가 꼭대기가 천장을 뚫고 나갈 만큼 자라나 있었던 것입니다. 자크는 나무를 타고 올라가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콩나무를 타고 올라가자 자크는 구름 속에 숨겨진 거대한 성을 발견했습니다. 성은 금빛으로 빛나고 있었고 문을 열자 웅장한 홀과 끝없는 계단이 자크를 맞이했습니다. 성 안은 조용하고 신비로웠습니다. 겁먹을 틈도 없이 자크는 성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의 한 방에서는 거대한 황금 장미가 자라는 정원을 발견했고 또 다른 방에서는 스스로 움직이는 마법의 악기들이 아름다운 멜로디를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결국 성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찾은 것이었습니다. 자크는 한 방에서 커다란 창고를 발견했는데 그 안에는 끝도 없이 쌓인 금화와 보물이 있었습니다. 자크는 처음에는 자신이 보고 있는 것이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에는 실제하는 금화와 보물이 있었습니다. 자크는 보물 중에서 몇 개의 귀중품만을 골라 집으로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자크가 보물을 집으로 가져오자 어머니는 처음에는 걱정스러워했지만 자크의 설명을 듣고 나서는 많이 놀라워했고 기쁨에 북받쳤습니다. 그들은 그 보물로 가게를 다시 일으키고 필요한 물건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자크는 더 많은 모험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몇 주 후 다시 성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성의 더욱 깊은 곳을 탐험하여 더욱 많은 보물을 가져오려고 했습니다. 자크는 다시 나무를 타고 올라가 끊임없는 모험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는 성에서 다양한 지혜와 이야기를 배우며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자크는 자신의 용기와 지혜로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고 어머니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후로도 자크의 모험은 마을의 전설로 남아 길고 긴 이야기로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자크의 용기와 지혜를 배우며 어려운 시기에 서로를 돕고 함께 나아가는 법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크의 모험은 이제 프랑스 전역에 걸쳐 전해지며 끝없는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때 프랑스의 아름다운 숲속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매일 아침 새들의 지저귐과 함께 마을 주민들은 하루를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존재는 숲속 깊은 곳에 위치한 작은 오두막에 살고 있는 노인 르네 할아버지였다. 그는 항상 마을 사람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친절했지만 아무도 그의 과거를 알지 못했다. 어느 날 마을에 호기심 많은 소년장은 친구들과 숲속 오두막을 탐험하기로 결심했다. 장과 친구들은 빽빽한 나무 숲을 넘고 작은 개울을 건너며 오두막에 도착했다. 오두막은 외관상 오래되고 평범했지만 작은 창문 너머로는 환한 빛이 비추고 있었다. 용감한 장은 문을 두드렸다. 잠시 후 르네 할아버지가 문을 열었다. 무슨 일이냐, 얘들아? 할아버지는 묻는 눈빛으로 아이들을 바라보았다. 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희는 그냥 오두막을 구경해보고 싶었어요. 르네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그래, 들어와도 좋다. 아이들은 놀랍게도 오두막 안의 모습에 눈이 휘둥그레졌다. 안에는 여러 가지 신기한 물건들이 즐비했고 벽에는 색색의 그림과 지도들이 붙어 있었다. 중앙에는 큰 책상이 있었고 그 위에는 여러 가지 도구와 고서들이 놓여 있었다. 할아버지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차를 건네며 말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해 궁금한 게 많을 테지. 이 오두막은 단순한 오두막이 아니란다. 아이들은 그 말을 듣고 점점 더 호기심이 커졌다. 할아버지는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책 한 권을 꺼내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옛날 옛적 이곳 프랑스 땅에는 마법과 신비로 가득한 시대가 있었단다. 나는 그 시대의 마지막 남은 마법사 중 한 명이었다. 아이들은 깜짝 놀라며 경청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나 마법은 점점 잊혀졌고 사람들은 현실로 돌아왔지. 하지만 이 오두막은 마법과 신비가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어. 나는 마법의 비밀을 지켜나가며 이 평화로운 마을을 보호하고 있었단다. 할아버지의 말에 아이들은 마치 꿈을 꾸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장과 친구들은 그러고 나서 매일처럼 할아버지를 찾아가 오두막 안에서 마법과 신비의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르네 할아버지의 오두막은 더 이상 단순한 오두막이 아니었다. 마을 아이들에게는 마법과 모험의 장소가 되었고 마을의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장과 친구들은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통해 용기와 지혜를 배웠다. 결국 그들은 마을의 새로운 수호자가 되어 르네 할아버지의 뒤를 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오래도록 기억하며 아이들에게 전해주곤 했다. 이렇게 오두막 속의 비밀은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지며 마을은 여전히 평화로운 곳으로 남아있었다. 르네 할아버지의 미소는 여전히 아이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전 프랑스의 작은 마을의 아름다운 장미가 필 때마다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한 소녀가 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엘로이즈였다. 엘로이즈는 황금빛 머리카락과 초록빛 눈을 가진 꽃과 동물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특별한 소녀였다. 그녀는 매일 아침 햇빛이 비추는 마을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곤 했다.
정원은 그야말로 신비로 가득한 장소였다. 곳곳에는 마법의 꽃들이 피었고 특히 중심에 있는 장미 덤불은 더욱더 특별했다. 이 장미 덤불은 일 년에 단 한 번만 활짝 피었다. 사람들은 이 장미가 소원을 들어준다고 믿었다. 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있었다. 정원의 장미 덤불 아래에는 신비의 숲으로 통하는 비밀 통로가 있으며 이 숲에는 소원을 들어주는 거대한 요정이 산다고 했다. 하지만 신비의 숲으로 들어가 본 사람은 없었다. 왜냐하면 전설에 따르면 숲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순수한 마음과 용기가 동시에 필요했기 때문이었다. 어느 날 엘로이즈는 정원에서 놀고 있었는데 정원의 가장자리에 있는 오래된 나무 아래서 한 작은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를 열어보니 그 안에는 고운 빛깔의 작은 열쇠가 들어있었다. 그녀는 이 열쇠가 정원의 장미 덤불과 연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날 밤 만월이 떠오르고 달빛이 정원을 비출 때 엘로이즈는 조용히 정원으로 나가 열쇠를 꺼내어 장미 덤불 옆에 있는 작은 문에 끼워 넣었다. 순간 강한 빛과 함께 문이 열렸다. 문 너머로 그녀는 신비한 숲을 발견했다. 엘로이즈는 용기를 내어 문을 통과했다. 신비의 숲은 그녀가 상상하던 것보다 더 환상적이었다. 숲속에는 반짝이는 불빛과 아름다운 꽃, 친절한 동물들이 가득했다. 그녀는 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다. 얼마 후 그녀는 거대한 고목을 발견했다. 고목 아래에는 빛나는 요정이 있었고 그 요정은 엘로이즈에게 말을 걸어왔다. 용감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진 엘로이즈, 내 이름은 에뚜알이다. 네가 힘든 여정을 거쳐 이곳에 도착한 것을 보니 소원을 빌 자격이 있다. 네 소원을 말해보거라. 엘로이즈는 잠시 고민하다가 말했다. 제 소원은 우리 마을 사람들이 항상 행복하고 평화롭게 지내는 것입니다. 에뚜알 요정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너의 소원은 참으로 순수하고 아름답구나. 네 소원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자 신비의 숲은 더욱 빛나기 시작했고 엘로이즈는 갑자기 졸려져서 깊은 잠에 빠졌다. 다음 날 아침 엘로이즈는 정원의 나무 아래서 깨어났다. 밤새 있었던 일들이 마치 꿈만 같았지만 주머니 속에서 반짝이는 작은 열쇠를 발견하고는 모든 것이 현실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마을로 돌아와 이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는 평화와 행복이 가득했고 장미덤불의 꽃들은 더욱 아름답게 피기 시작했다. 이렇게 엘로이즈는 자신의 용기와 순수한 마음으로 마을의 소원을 이루게 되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존경하고 사랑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왔다. 엘로이즈는 결국 마을의 전설로 남았고 장미와 신비의 숲에 대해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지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깊은 시골 마을에는 장미 마을이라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사시사철 아름다운 장미꽃으로 가득 차 있었고 주민들 모두 이 장미꽃을 키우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마을에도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으니 이는 바로 마을 근처 숲에 사는 무시무시한 용 때문이었습니다.
이 용은 매달 한 번씩 마을로 내려와 음식과 금은보화를 요구하며 그렇지 않으면 마을을 불태우겠다고 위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용사와 같은 용감한 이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작은 농가에서 태어난 소년 피에르는 달랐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용이란 존재에 대해 듣고 자라왔고 용으로부터 마을을 구하겠다는 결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피에르는 매일같이 훈련에 훈련을 거듭했습니다. 검술부터 시작해 다양한 무술과 전략 전술을 익혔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피에르는 마을에서 희망의 빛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피에르의 부모님은 그의 안전을 걱정하며 그가 너무 무모한 짓을 하지 않길 바랐습니다. 그러나 피에르의 결심은 단단했습니다. 어느 날 밤 피에르는 부모님에게 편지를 남기고 홀로 마을을 떠나 용이 살고 있다는 숲으로 향했습니다. 피에르는 길고 험난한 여정을 거쳐 숲의 깊은 곳에 다다랐습니다. 숲속은 마치 다른 세계처럼 어두워지고 어떤 지형인지조차 분간이 힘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마법 생물과 함정을 피하며 그는 결국 용의 동굴에 도착했습니다. 용의 동굴은 어마어마하게 컸으며 성난 불이 타오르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피에르는 두려움을 느꼈지만 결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용을 불러내기 위해 동굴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 순간 커다란 용이 나타나며 무서운 포효를 내질렀습니다. 용과의 대결은 피에르에게 있어 생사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용의 불길과 날카로운 발톱을 피하며 피에르는 과거의 모든 훈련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용의 움직임을 분석하며 약점을 찾아냈고 결국 용의 심장을 꿰뚫는 한 방을 날릴 수 있었습니다. 용은 큰 고통에 빠져 몸부림치며 땅에 쓰러졌고 이로써 피에르는 최후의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피에르는 용의 보물을 마을로 가져가려 했지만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보물보다 중요한 것은 마을의 안전과 평화라 생각한 그는 보물 중 일부만 가져가 각 가정을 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피에르의 용맹함과 지혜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그를 마을의 영웅으로 칭송했습니다. 피에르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다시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전설은 이후 수세대 동안 장미 마을에서 전해지며 아이들에게 용기와 결단력을 가르치는 귀감이 되었습니다. 장미 마을은 다시 한번 아름다운 장미들로 가득 차게 되었고 피에르의 용맹한 업적은 영원히 기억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라벨이라는 예쁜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아름다움과 함께 큰 심장을 가지고 있었으며 마을 사람들 모두가 그녀를 사랑했답니다. 라벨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작은 정원에서 장미를 가꾸며 시간이 날 때마다 마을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도움을 아끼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녀의 아름다움과 친절함을 시기한 이는 없지 않았습니다. 마을 끝자락에 살고 있는 슈메라는 이름의 음침한 마녀는 라벨의 모습을 질투해 괴롭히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슈메는 자신의 마법을 사용해 라벨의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느 날 슈메는 라벨이 정원에서 장미를 가꾸고 있는 동안 몰래 다가가 그녀에게 저주를 걸었습니다. 이 저주는 라벨이 밤이 되면 작은 쥐로 변하게 만들었어요.
모든 것이 겉으로 보기엔 변함없지만 매일 밤마다 라 벨은 작은 쥐로 변해 인간들에게 보기 흉하게 되었죠. 더구나 이 저주를 풀 방법은 단 하나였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키스로만이 이 저주를 풀 수 있었어요. 이는 쉽게 이루어질 수 없었으며 라벨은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 나가야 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잔이라는 젊은 청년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근처 도시에서 온 상인으로 여러 마을을 다니며 물건을 팔고 다녔습니다. 잔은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라벨을 처음 보았을 때 그녀의 아름다움에 큰 매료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잔은 그녀의 눈빛 속에 감춰진 슬픔을 느꼈고 그 이유를 알고 싶어졌어요. 라벨은 잔과 함께 보내는 시간 속에서 점점 마음을 열었고 결국 그녀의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잔은 그 이야기를 들은 후 매우 놀랐습니다. 그는 라벨을 도와 저주를 풀 방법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잔은 여러 마법사와 주술사를 찾아다녔으나 저주를 풀 방법은 오직 진정한 사랑의 키스뿐이라는 이야기를 계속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라벨에게 자신의 감정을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라벨은 감정을 억누르며 잔에게 자신을 사랑하지 말고 그냥 친구로 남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가진 저주 때문에 잔이 고통받길 원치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잔은 그녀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어 결국 그녀에게 다가가 진심 어린 마음으로 키스를 했고 기적적으로 저주는 풀렸습니다. 라벨은 다시는 쥐로 변하지 않게 되었죠. 마을 사람들은 이 기적을 목격하며 라벨과 잔의 사랑에 크게 감동했고 두 사람은 마을 전체의 축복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아갔답니다. 이렇게 라벨과 잔의 진정한 사랑은 마을에 큰 행복을 가져다 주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후세에까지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라벨의 정원에 피어나는 장미들은 마치 그들의 사랑을 기념하듯이 더욱 붉고 아름답게 피어났다고 합니다.